1경기 4쿼터.
24초.
1경기 4쿼터.
24초.
오케이. 1경기 4쿼터. 30대 35, 화이트 35, 블랙 30. 아, 아깝다. 아, 좋다. 아이고. 와, 저거. Nice! Easy, easy! 오! 아! 2점. 오! 밟은 거 2점인데, 내가 봤을 때는. 네. 형 어디 있어요?
나이스!
와, 형, 요 카메라 때문에 여기서 튀기시는 거예요.
로비는 나였나? Good D, good D, good D!
아!
우리 중계 찌는데.
<laughs> 편파, 편파. 중계 안 함. 우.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까비!
호동이 힘이 없다.
Good D, good D, good D, good D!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오, 3점! 아이고. 오케이, 나이스! 한 번 더. 3점! 아. 아, 나이스! 2점. 치게, 치게. <laughs> 오. 와, 이게 들어간다.
예!
와. 아.
오케이, good D!
나이스. 들어가라.
어, 나이스!
뒤에서 때렸어요. <laughs> 선생님, 뒤에서 때렸어요.
경찰이 없는데.
<laughs> 아, 근데 점수가 너무 비등비등하다.
그래서 이제 지금
들어가라! Nice!
Good.
오.
Nice shot! 까비!
어허.
이게 편안하게 앉아가지고 보니까 더 재밌네요.
Wow. 정현이 오랜만에 농구해가지고 안 들어가는 거야. Nice!
너무 급해, 너무 급해. 오케이, 수비 좋다, 수비 좋다. Nice, nice. Good D, good D.
와, 뭐야.
누가 넣었어요?
웅이.
Nice, nice. Oh, yes.
와, nice 던질! 오! 와! Nice! <laughs>
3판 2선 아니야, 3판 2선?
3판 2선승.
두 번째, 세 번째 열심히 해야 돼.
두 번째부터는 이제 힘이 엄청 빠질 거야, 사람들이.
그때 넣어야 돼.
그때 하면 되지.
그때 저 속도 뛰면.
그거 갑자기 one side 경기 나온다. <laughs> 그래.
화이팅! 형, 형님, 가세요.
너무 밀었다. Nice 리.
아, 이거. 3점 보여줘, 3점. 3점 보여줘. 3점 보여줘.
와! 오! 아, 아깝다. 와, 뺏겼어.
아, 좋다. 스승과 제자의.
파이팅!
2점. 오! 오! 좀 뭔데? 아웃이야? 보너스, 보너스! 보너스 점수 줘. 0.5점, 0.5점. 아이들이.
저 완전 타이밍 아닌가?
아.
오케이!
1분 남았다, 1분.
이거 놓고 수비하고 3점 놓고.
계속 할 게 많네. 아니야, 그냥 체력 아껴. 오, 오.
어! 어! 아!
아. 역시 위험했다. 위험하다. 점수 차이가. 확인하지 안 돼, 씨. <laughs> 아.
나이스! 가자!
나이스! 파울 겁나 열심히 해.
아, 오케이.
오케이. 파울을 확실하게 해야 되나?
패스 빨리, 패스 빨리, 패스 빨리.
어우. 이 경기는 우리가 가져왔다. 얌생이! 얌생이 게임은 더 재밌게 하려고. 와, 뭐야? 3점? 15년 3점? 2점, 2점.
스틸, 스틸, 스틸! 스틸로 3점, 스틸로 3점.
4, 3, 2, 1, 네.